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그 16년 3회차 이제 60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이번 시간서부터는 16년 4회차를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41번서부터는 이제 두 문제 오늘은 시작을 할 거고, 벌써 제가 4월 초에 시작을 해서 이제 6월 지금 이제 첫째 주에 접어들고 있거든요. 벌써 140문제를 풀고 이번 시간에 이제 풀면 142문제까지 이제 풀게 되는 겁니다. 이제 티클모아 태산이라고 시작은 짧게 시작을 했지만 이제 지속성과 이제 끈기를 가지고서 계속 지금까지 저와 같이 해오신 분들은 전기 설비에 대해서 조금 뭔가 이제 보이기 시작했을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계속 거듭해 나갈수록 여러분들께서 이제 전기 엔지니어로서 계속 다가갈 겁니다. 다가갈 거고, 이제 전기라는 게 뭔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전기기능사의 전기설비 과목은 이게 짬뽕이에요, 짬뽕. 뭐 전기 법규, 이제 우리가 KEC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조명공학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변전 설비, 배전 설비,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좀 들어가져 있어요. 이제 물론 이제 제가 그런 기본만 가르쳐 주는 건 아니고, 제가 살을 좀 더 보태서 실무에 연결을 해서 이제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계속 꾸준히 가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이제 출퇴근 때 보라고 여러분들께 이제 07시, 아침 07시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퇴근 시간에 또 보셔도 되고, 제가 이제 보충 자료나 그 외 자료들은 또 이제 18시 이후에 업로드를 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부담되지 않게 시작을 하고, 이제 습관이 여러분들께서 들기 시작하면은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책을 사서 또 앞서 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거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하루를 보내도 하루를 이제 뜻있게 보내기 위해선 최소 이 두 문제만큼은 꼭 풀어보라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계속 이제 잔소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두 문제 저와 함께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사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기능사는 세 과목을 제가 5개년치를 풀 겁니다. 그리고 5개년치를 같이 풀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여기 설명이 안 된 것들은 저와 함께 이제 모의고사, 이제 기출문제를 가지고서 모의고사 문제를 이제 제가 업로드를 작성해서 업로드 해드리면은 그 문제를 이제 채점할 적에 저와 같이 풀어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모의 테스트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5개년 정도를 세 과목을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익숙해지고, 그 외에 이제 시험 자료들, 이제 기출문제 자료들은 제가 업로드를 해드리고, 제가 이제 문제풀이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이제 모르는 부분을 체크해 가고 이제 업데이트해 가는 과정을 이제 계속 거쳐 갈 겁니다. 물론 이제 그때 영상들도 제가 이제 계속 올려 드릴 거예요. 시작할게요. 너무 서두가 길었네요. 이제 첫 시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16년 4회차 첫 시간이기 때문에 또 이제 말씀을 드리고 꼭 가야 되는 게 있죠. 인생을 먼저 살아온 권반장의 명언입니다. 오토바이 소리가 좀 <laughs> 크게 나는데 죄송합니다. 창문을 좀 닫고 했어야 되는데 그냥 진행할게요. 인생을 먼저 살아온 권반장의 명언입니다. 목표 달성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또한 실천은 단발성이 아닌 꾸준함으로 지속 가능할 때 목표에 가까워질 수 있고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제가 충북 영동에서 이제 들어가서 제가 이제 민주시산을 이제 탔을 적입니다. 100대 명산을 지금도 제가 하고 있는데 요즘은 100대 명산을 잘 가지는 못해요. 그래서 올해도 한두 번은 이제 갈 예정인데, 민주시산에 제가 올라가서 정상에 혼자 이제 올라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구름도 보이고, 민주시산은 100대 명산이고 해발 1241m입니다. 꽤 높아요. 그리고 1000m가 넘는 산들은 사실 등반할 적에 쉬운 산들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평상시 이제 주변 동네에 있는 산들을 다니고, 그다음 걷기를 오래도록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예전에 100대 명산들을 찾아다닐 때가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되게 힘들었죠. 그래도 이제 제가 목표를 세워서 갔기 때문에 꾸준히 올라갔었습니다. 물론 올라갈 적에는 덥고 힘들고 목마르고 포기하고 싶고 왜 이 짓을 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제 건강을 챙기고 또 정상에 올라가서 이 높은 고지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 마음은 이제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느낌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이제 이런 일들이 많은데, 전기 엔지니어 특성들이 좀 그래요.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편들이고 고혈압 환자들이 은근히 많아요. 등산을 다니면서 업무를 잊을 수 있는 시간이 산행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홀가분하게 이제 머리가 맑아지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홀릭이 돼요. 등산도 힘들지만 이 고뇌를 이겨내고 올라가면 이 눈앞에 펼쳐지는 이런 장관들은 참 아름답고 멋지고 이 자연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답답한 일이 있으면 한번 등산을 가보세요. 괜찮아요. 16년 4회차 3과목 전기설비 이제 41번 문제입니다. 옥내 배선 공사 작업 중 전선과 끝부분 작업 시에 전선의 피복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은 유사 문제인데요. 사실 동일 문제예요. 커플링은 우리가 관과 관을 접속할 적이고, 와이어 커넥터 같은 경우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제 콘크리트 박스나 뭐 스위치 박스, 뭐 폴 박스 이런 데서 이제 그 전선에 접속을 할 적에 이제 쓴다고 했죠. 그 다음에 락 너트 같은 경우는 뭐예요? 관과 박스를 이제 접속할 때 이제 고정시킬 때 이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절연 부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스토로 이제 그 파이프 커터로 관을 자르고, 그 다음에 오스토로 나사 산을 내고, 리머로 우리가 이제 다듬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관 말단에는 절연 부싱을 통해서 전선의 피복 손상을 방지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네 가지는 다 물어보는 문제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씩 이제 물어보는데, 그래서 이거를 이해를 해 놓으시면은 이제 이런 문제 나올 때마다 이제 쉽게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거죠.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 이제 부싱으로만 지금까지 이제 15년도 1회차서부터 쭉 문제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부싱으로만 문제가 나왔는데 요번에 이제 절연 부싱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 넣는다고 해서 이 본질이 달라지진 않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답은 4번이지만은 절연 부싱이라는 걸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연 부싱은 부싱이랑 같다, 이꼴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고 이 문제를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4번입니다. 4번.
42번 이제 보호를 요하는 회로의 전류가 어떤 일정 값, 정정값, 이거 영어로 이제 세팅 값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이제 정정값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흘렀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는, 여기서 이제 보면은 보호를 요하는 회로, 그 다음에 전류라는 거를 썼잖아요. I. 그 다음에 일정한 값, 정정값. 그러니까는 어떤 허용 전류에 대해서 이제 허용 전류가 있는 어떤 기기에 허용 전류가 있는데 그 전류값 이상이 됐을 적에 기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회로를 우리가 이제 끊어주는 역할들을, 차단기를 트립시켜서 회로를 끊어주고 기기를 보호하는 이제 그런 기능을 가진 것을 이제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여기 계전기라고 이제 적어놨어요. 1번 과전류 계전기가 있고 과전압 계전기가 있고 차동 계전기가 있고 비율 차동 계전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류를 물어봤기 때문에 얘는 아니고 여기 이제 세 개 중에 하나거든요. 1번, 3번, 4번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쉽게 좀 말씀드리는 거는 다른 걸 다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얘랑 얘는 이제 주어지는 조건이 있는데, 변압기나 뭐 이제 선로 양단 아니면 발전기 이제 내부 고장이 발생됐을 때 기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계전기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1번 같은 건 과전류 계전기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물어보는 42번에서 물어보는 문제의 답은 얘입니다. 과전류 계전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과전압 계전기는 여기 만약에 보호를 요하는 회로의 전압이라고 나왔으면 과전압 계전기가 됐겠죠. 그리고 이제 변압기의 이제 고장을, 내부 고장을 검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는 비율 차동 계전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차동 계전기와 비율 차동 계전기는 사실 좀 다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출발점은 변압기 보호를 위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동 전류 계전기보다 더 좋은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비율 차동 계전기고, 사실은 이제 차동 전류 계전기는 변압기 보호용으로는 현재는 154나 345 쪽에서는 쓰지 않고 다 비율 차동 계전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요 모양이 우리 심벌 중에 요 동그라미 두 개의 모양은 변압기를 얘기를 합니다. 뭐 여기 Y 델타로 돼 있으면은 CT, 여기는 델타이면은 여기 Y 결선을 하고 여기는 델타 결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냐 똑같이 여기 Y면 Y하고 델타면 델타 하는데 각변위 때문에 30도의 각변위 때문에 그렇게 결선을 하진 않아요. 실제 현업에서도 그렇게 결선을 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결선합니다. 변압기 그 결선과 반대로 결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동작 코일이 있고 억제 코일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느 정도 전류가 이제 그 1차와 2차에 이제 차가 생기는데 어떤 일정 각까지는 우리가 이제 버티고 있다가 어떤 비율 이상이 되면은 이제 회로의 전류를 흘려서 이제 비율 차동 계전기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차동 전류 계전기는 어떻게 하냐? 여기에 이 억제 코일이 없고 여기에 이제 차동 계전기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세팅된 그 차에 의해서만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도가 높다라고 보는 거는 4번입니다. 4번. 그래서 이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비율 차동 계전기 설명으로만도 되게 뭐 1시간 이상을 할 수가 있어요. 1시간도 더 넘게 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되게 복잡한 학문이고, 여러분들 복잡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기 정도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비율 차동 계전기에서 좀 더 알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나중에 한번 자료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 계전기라는 건 뭐냐면은, 계전기라는 거는 이게 그 차단기 스위치 기어라는 차단기에 우리가 IED, 그러니까 그 디지털 계전기가 이제 붙어요. 그래서 거기서 뭐 under voltage나 over voltage나 under frequency나 over frequency, 뭐 이게 기능에 따라서, 그 다음에 87이나 비율 차동 계전기나 뭐 과전류 계전기, 과전압 계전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계전기 안에 넣고서 이제 선로 부하와 1차 측 선로를 이제 서로 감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CT나 PT에 있는 소스들을 받아서 이제 감시를 하고 거기에 세팅값 이상이 되거나 이상이 되면 알람이나 trip signal을 보내서 차단기의 interrupter를 오픈시켜주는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IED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몸의 두뇌와 같은 거예요. 두뇌.
여기서 이제 판단이 이루어지고 이 판단된 내용을 우리가 trip signal로 이제 출력으로 보내서 차단기를 오픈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 과전류 계전기예요. 그래서 과전류 계전기에는 CT나 PT 소스가 이제 붙어서 들어와요. 그 다음에 뭐 기능에 따라서 뭐 ZCT나 그 다음에 GPT 이런 것들도 같이 붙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보호계전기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나중에 수변전 설비에서 싱글 라인을 단선도를 가지고 설명할 적에 제가 좀 간단하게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뒤에 51이라고 적혀 있고 59, 51G, 59G, 27, 37, 87 이거는 정말 많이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22.9kV 또는 154에서도 되게 많이 쓰고 346에서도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완전히 암기를 해 놓으시면은 실무에서도 뭐 전기실이나 변전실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제 숫자만 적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아, 이거 51은 과전류 계전기네, 59는 과전압 계전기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외워 놓으세요. 자격증 시험을 떠나서 자격증 시험에 이런 것들은 이게 지금 기구 번호라고 하거든요. 52 전기 기구 번호인데 이 번호는 여러분들이 알아 놓으시고 이거는 현업에서 많이 쓰이는 거다라는 정도만 좀 이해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1번에 보면은 우리가 그 OCR 하면 over current relay 해갖고 교류 과전류 계전기. 근데 다 이거 OCR은 교류 쪽에 많이 쓰기 때문에 우리 AC를 많이 쓰잖아요. Alternating current, alternating current. 그러니까 교변되는 이제 전류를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교번이라는 게 이게 사인파를 가지고서 움직이는 걸 말하는데, 이거는 전기 이론 시간에 설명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는 over voltage relay, 그래서 교류 과전류 계전기 해가지고 교류자는 빼고 다 과전류 계전기, 과전압 계전기입니다. 이거를 얘기하면은 아, 이 교류에 쓰는 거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OCGR은 이제 over current ground relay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over voltage ground relay, 그래서 지락 과전류 계전기, 지락 과전압 계전기. 그래서 얘는 작동 조건이 CT, 있으면 작동을 할 수가 있고요. 얘는 VT 또는 PT 같은 말이죠. Voltage transformer나 potential transformer가 있으면 작동이 가능한 거고, 얘는 OCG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 OCR 곱하기 Y 결선에서 OCR 곱하기 3개에 그 OCGR 하나를 넣어가지고 센서를 구축하는 방법이 있어요. Neutral 쪽에 빼가지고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그렇게 해서 구성하는 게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GPT, 이제 G라는 거는 제로, 그 zero sequence거든요. Zero sequence라는 거 우리가 영상 전압을 검출하는 건데, 영상 전압이라는 거 결론은 이제 우리가 그 지락에 대한 거를 우리가 이제 검출한다고 좀 이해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또 얘기하면 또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만 하고 여기 기능사 과정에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UVR 같은 경우는 under voltage relay, 그래서 교류 부족, under가 이제 낮다는 거기 때문에 부족 전압 계전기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UCR은 under current relay 해갖고 부족 전류 계전기, RDR은 ratio differential relay 하고 비율 차동 계전기입니다. 여기 differential relay 하면은 차동 계전기예요. 그러니까 비율이 RDR 비율 ratio가 붙냐 ratio가 붙지 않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건데, 일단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수변전 설비 중에 우리가 이제 상전 아웃, 이제 한전의 선로가 고장이 나서 수전 설비의 전기를 이제 공급을 못할 경우 우리가 이제 UVR, 이제 변압기 1차 측에 뭐 2차 측에도 뭐 넣는 것도 있는데, 1차 측에 넣든 뭐 2차 측에 넣든 뭐 그거는 이제 회로를 꾸밀 적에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2차 측이든 1차 측이든 이제 PT, voltage transformer를 넣어서 얘를 우리가 비상발전기에 이제 소스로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전 아웃이 되면은 결론은 그 under voltage relay가 85% 이하가 되면은 정전으로 보거든요. 그 voltage 이제 부족 전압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게 결론은 상전 아웃 개념인 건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 비상발전기의 emergency diesel generator에 이제 스타트를 시키는 이제 시퀀스가 작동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비상발전기가 듣고 ATS가 이제 22.9kV에서 ATS가 이제 절체를 해서 비상 전원에 이제 전원을 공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되게 이제 비상발전기와도 많이 쓰고 어떤 블랙아웃 상태를 감시할 적에 이제 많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42번까지 문제를 이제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43번부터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